마지막, 네. 아, 안녕하십니까.
어,
그, 네, 스크린을 살짝 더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그 트리니티미라클교회 담임하고 있는 유지영 전도사입니다. 예, 예, 예.
아, 담임 전도사님이시네요.
예. 작년 팔월 이십육일 날 스타트 해갖고, 예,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코로나 시국에 개척을 하신 거예요?
예. 아, 그렇죠. 예.
어떤 마음으로?
일단은 뭐 다른 교회 원설로도 이제 안 받아주니까 <laughs> 나이가 많아.
<laughs> 너무 솔직한 말씀이신.
예, 그래서, 그래서 개척을 하고 시작했습니다.
예. 아, 예. 뭐 우리 그 전도사님들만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죠.
아, 그렇죠. 예.
네. 개척하시니까 어떠세요? 부교역자 생활도 하셨나요?
네, 부교역자 생활을 이제 이 스물한, 이십일 년 동안 스무 개 교회에서, 예, 스무 개 교회에서 했는데요.
오래 하셨네요. 예.
예, 일단은 개척하는 게 더 편하고 아주 좋습니다. 예. 예, 남의 타치 안 받아갖고 일단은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아, 그렇긴 한데 또 부담도 있잖아요. 책임감도 있고.
어, 그렇죠. 예, 책임감이나 부담이 많죠. 예. 예, 너무 좋죠.
네.
예.
예수님은 언제 만나셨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일단은 수련회 가서 거기서 일단 예수님을 만난 느낌이 좀 났는데요.
예. <laughs>
그때도 <laughs> 별로, 별로 이렇게 아니, 느낌만 있었는데 별로 이렇게 체험이 없었다가 군대 가서 이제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게 됐죠.
느낌만? 예. 예. 예.
왜냐면 일단 부모님하고 떨어지니까 아, 일단 외롭고 힘들고 그래서 일단, 예, 일단 예수님 만 예.
아, 네. 군대 보면은 거의 다 수련회 아니면 군대, 그죠?
아, 그렇죠.
그 외로울 때 주님이 탁 만져주시고.
그렇죠. 아, 그렇죠. 예.
그러면 결심도,
그때 이제 그 결심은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일단은 결심을 했었죠.
예. 어, 목사가 되겠다고요?
일단 하나님을 일단 선교사가 되겠다고 얘기를 했죠. 생각을 했죠.
아,
그래서 하나님한테 이제 아랍을 나에게 달라고 이렇게 기도, 기도를 했는데, 예, 아랍을 한번, 예.
아랍. 실수를 많이, <laughs> 세상적인 느낌으로는 실수를 많이 하셨네요.
아, 실수를. 아, 그렇죠.
어려운 것만 골라서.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아랍을 갔다가, 아, 사람 죽는 거 보고 무서, 예, 갔었죠.
아랍도 가셨어요?
예. 그래서 무서워갖고 다시 왔죠. 예.
어머, 아, 현실적인 이야기라서 저는 좋은데, 네.
다시는 선교를 안 하겠다. 뭐 이런 생각도 했죠. 아, 그렇죠. 예.
<laughs> 아, 그러면 군대에서 소명을 받으실 때는 어떻게 받으셨어요?
예. 군대 가기 전에 이제 그 목사님이 이제 그 신앙을 버리지 않도록 해라. 그래서 이제 알겠다고 갔는데 거기서 아, 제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한두 명한테 예수님 얘기를 좀 소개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음, 네네.
그 친구들이 이제 예수님을 비난하는 거 보고 열받아갖고 제가 이제 더 열심히 예수님을 전해야겠다.
네, 네,
그래서 전하고 있었다가 하나님께서 엄청난 일을 많이 어, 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안에서 전도하는 그 일곱 명의 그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을 전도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전도가 안 되는데 한순간의 사건을 통해서 전도가 다 되는 사건이 있었죠.
네, 네네.
그게 이제 어, 상한 고기를 먹고 아, 일단은 푸죽관에서 고기를 가져왔는데요.
어, 예, 네네.
다 같이 이제 먹었다가 제가 제일 많이 먹었는데 저만 빼고 나머지 다 식중독 걸렸거든요.
무슨 독을 먹어도 해를 입지 않으셨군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성경에 있는 얘기를 하면서 병원에 놓여 있는 애들을 전도하기 시작했죠.
이야. 근데 전도가 되던가요?
예, 여섯 명, 일곱 명 다 전도가 돼갖고요.
어머.
예, 지금 뭐 다 교회 집사 잘 다니고 있죠. 예.
좋습니다.
예.
어, 이제 안수가 이제 몇 분 안 남았어요.
예.
어떠세요?
아, 일단, 네, 떨리고 아주, 그렇죠.
이게, 네.
예. 많이 떨리고 있습니다.
우실 것 같으세요?
우는 것보다는요, 아, 일단 다리가 후들거려갖고 쓰러질 것 같습니다.
아, 보니까, 이게 보니까 반반인 것 같아요. 우시는 분들도 있고, 네, 이 감동 때문에, 감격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네.
어, 음, 어,
가장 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래도 안수라는, 목사라는 이 길까지 오는데 가장 감사한 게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네. 일단 이십일 년 동안 그 전도사 사역을 하면서요, 스무 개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사역을 하는데요.
네,
유치부부터 시작해서 작년에 이르기까지 다 이렇게 사역을 하다가, 아, 이 전도사가 해야 될 일과 그다음에 목회자가 해야 될 일이 좀 구-, 조금 구별되어 있는 부분을 좀 보게 됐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 선교사로 제가 지망을 하고 계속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선교를 나가기 위해서는 조금 더, 더 준비된 것이 이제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어, 목사 안수를 받는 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받게 하실 때 바-, 받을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십일 년 동안 버텨왔는데요.
네, 네. 음,
예.
선교를 또 나가실 계획 있으신 거예요?
예, 예. 저는 중남미 쪽으로 해서, 예, 나라를 정해갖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거는 좀 다른 얘기인데, 아프간, 유럽 또 그쪽을 또 고민하셨고, 예, 어떻게 보세요, 지금 상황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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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랍을 많이 고민했죠. 예. 지금은 그 아랍 세계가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랍이 지금 아랍 국가들로만 되어져 있는데 복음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아랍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뻗어서 백오십오 개국에 나가서 복음을, 아, 복음이 아니라 자기네 포교활, 예, 포교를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힘이 좀 덜 미치는 곳에서 선교를 하면서 그들로 인해서 역으로 다시 아랍으로 보내는 걸로 가면 아, 맞, 맞짱 뜨는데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들의 복음. 예, 예. 음. 아, 역선교로.
그렇죠. 예.
네. 그게 이제 본디 꿈꾸셨던 아랍 선교의 궁극이다.
예. 그렇죠. <laughs> 직접 가면 혼날 것 같아요.
<laughs> 거긴 너무 위험하다.
그렇죠. 제가 가기에는 좀 무서워갖고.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앞으로 또 뭐 다른 혹시 뭐 개척하신 교회에 대한 또 비전 있으시다면.
네. 아, 예. 지금 청소년들하고 청년들 거의 한 뭐 사오십 명 정도 지금 예, 다 이제 아, 그러 아, 그러진 않고요.
그렇게 많이 모이세요? 아이, 큰 교회인데요. 그러면 개척교회가 아닌데.
그게 이제 다 그 보호 종료 아동이나 아니면 이제 소년원 애들이나 아니면 이제 거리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예, 예, 그런 아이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예, 일단은 그런 아이들과 함께 하면서 그 아이들한테 비전도 심어주고 그 애들이 이제 사회에서는 소외됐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소외시키지 않는다는 것을 앞으로 미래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교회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예. 아, 또 특수 사역을 하시는군요. 예. 네. 어, 요즘 청소년들이 아랍 애들보다 더 무서울 것 같은데.
어, 그렇죠. 되게 무서워요.
네, 무섭죠.
예. 칼 들고 다녀요, 맨날. 어, 제가 무서워요.
<laughs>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이 인터뷰를 보고 나중에 보게 될 아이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예. 아, 예. 너희들은 하나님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너희들을 통해서 하나님 큰 일을 이루실 거다.
아멘. 아멘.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혹시 이 얘기를 안 하면 너무 서운할 것 같다.
감사합니다. 아, 그건 아니고요. 지금 떨려갖고요. 지금 빨리 도망가고 싶습니다.
아, 예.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삼십 분 남았는데요.
예, 예.
이따 귀한 또 은혜의 시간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